이 영화 사냥의 시간이라는 영화를 찍으면서 변한 게 있다면
저희 칠십 너무 좋아요.
다 보셔서 네.
젊은 배우들이 여러 명이 같이 나온 앙상블의 영화를 볼 수 있는 게 정말 네, 저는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.
그렇죠. 굉장히 오랜만이죠. 네.
네, 한국 영화에서. 그래서 이렇게 또 젊은 배우들이 혈기왕성한 에너지를 가지고 표현하는 영화를 예, 꼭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영화의 비주얼과 사운드 같은 것들이 너무 기대가 저도 많이 되고 어, 예전에도 한번 어디서 얘기한 적이 있는데 어, 굉장히 전에 보지 못했던 앵글들과 시도들이 있어요. 그 안에서 어, 그, 그 앵글 안에 제가 이제 나오지 않을 때는 그, 그 앵글에 나오고 있는 배우들이 굉장히 부러울 정도로 어, 저는 어, 이 영화를 잠깐 잠깐 이제 후시하면서 봤을 때 너무 놀라웠었거든요. 여러분들도 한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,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굉장한 긴장감을 가지고 있고 어, 어떤 오락적인 재미와 어떤 쾌감과 그런 스릴러적인 어, 굉장한 장르 영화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렇죠.
저희가 너무 즐겁게 현장에서 진짜 친구들처럼 그 배역처럼 너무 잘 연기를 열심히 했으니까 분명히 많은 분, 분들이 좋아할 거라고 믿습니다.
네.
음, 촬영 현장에서의 공기와 기운이 아마 관객들한테 전달될 거라고 분명히 생각하고요. 아마 감독님의 그 좀 섬세한 연출과 좀 강렬한 어, 직진하는 모습과 이 저희 젊은 배우들의 아마 그 열기가 음, 관전 포인트라고 생각이 됩니다.
재훈이 형의 어떤 것들을